인간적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. 다나토스의 죽음을 통해서, 자기 부인의 죽음이죠. 이 자기 부인의 죽음을 통해서요, 성도들의 인내가 비로소 교회가 되고 이 교회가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르는 휘오스 아들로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가 되면 이제 교회죠. 계시록 이십 장에 나오는 것처럼 이들에게는 둘째 사망이 없고 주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은 둘째 사망에서 제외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세요. 그러니 이 땅에서 저희들이 얼마나 행복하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? 예, 그래서 왕권을 가진 제사장의 직분을 사용하며 제사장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. 로마서 팔 장 일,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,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희를 죄와